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츄입니다. 이 뒷배경이 굉장히 오랜만이지 않나요? 제가 지금 2달 동안 본가에서 지내다가 이제 내일이 개강이어서 다시 자취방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또 다시 자취를 하려니까 좀 너무 막막하네요. <laughs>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가 너무 많아요. 일단은 방학 기간 중에 4주 동안 저는 현장 실습을 나가서 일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거의 많이 못 올렸어요. 현장 실습이 끝나고 이렇게 머리도 빨강색으로 염색을 하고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서 지금 약간 어색하네요. <laughs> 암튼 오랜만에 자취로그 시작합니다. 지금 사실 시간이 저녁 6시예요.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을 전부 안 먹었어요. 지금 완전 공복 상태거든요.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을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마파두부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마파두부 재료를 사놨거든요. 그래서 마파두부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일단 얼른 배고프니까 빨리 요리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너무 배고파요.
짠! 드디어 마파두부 덮밥을 완성했습니다. 이거 제가 고3 때 중식 배우면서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그 뒤로 한 번 더 해먹어야지 했는데 그게 1년이 지났어요. 두부보다 고기가 더 많은 <laughs> 마파두부 덮밥입니다. <laughs> 양 조절 실패했어. 아, 맛있겠다. 제가 지금 자취방에 전분이 없어가지고 원래 전분물을 넣어야 되는데 못 넣었어요. 그래서 조금 오랫동안 졸였더니 그래도 비슷하게 되더라고요.
왜 이렇게 맛있지? 별다른 반찬 없이 그냥 이것만 먹으려고요. 잘 먹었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후식으로 본가에서 가져온 복숭아를 잘라왔어요. 제가 현장 실습 기간 동안 그 현장 실습 하는 곳에서 밥을 따로 제공을 해주지 않아서 매번 사 먹기도 좀 그렇고, 저는 그 점심시간을 활용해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서 이 복숭아를 싸들고 다녔어요. 한 달 동안 점심을 이 복숭아로만 버텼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laughs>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제가 또 본가에 있는 2달 동안 열심히 또 그릇을 사 모았는데요. 지금 사실 자취방에 그릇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릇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또 열심히 들고 왔습니다. 제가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 받은 것도 있어가지고 그거는 생일 선물 개봉기에서 제가 이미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제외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조그만 거. 이런 예쁜 도기 그릇을 샀는데요. 이건 오븐에도 넣을 수 있어가지고 제가 샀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아마 한 개를 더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짠. 이렇게 색깔별로 핑크색이랑 주황색 이렇게 하나하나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예쁘죠? 저는 약간 이런 파스텔 톤의 그릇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 구름 모양 소스 종기? 종지? 종기? 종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살짝 깨졌다. 깨졌어요. 깨진 그릇은 사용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가서 똑같은 걸 있으면 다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헉, 여기 이가 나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이런 머그잔? 도자기, 엄청 큰 도자기를 샀어요. 이게 여기다가 콘프라이트 같은 거 말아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엄청 크죠? 물컵으로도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여기다 볶음밥 같은 거 덜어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실용성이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를 제가 한 개 더 샀거든요. 너무 예쁘죠? 아이스크림 콘 모양의 도자기예요. 이것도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덜어서 먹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색깔별로 이렇게 하나씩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진짜로. 이렇게 투명, 약간 제가 요즘에 아이스크림 콘? 여름이라서 약간 이런 아이스크림 모양의 컵, 그릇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이 그려져 있는 유리컵도 하나 샀습니다. 제가 이런 거 비슷한 거 저번에도 샀거든요. 근데 얘는 그림이 있으니까 다른 거예요. 이것도 아까 그 아이스크림 콘 모양 밥그릇이에요. <laughs> 이것도 굉장히 귀엽죠? 여기에 되게 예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볼, 좀 약간 큰 볼 같은 이런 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샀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제 영상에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제가 이거 핑크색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아까 전에 마파두부도 여기다가 덜어 먹었는데 이 그릇이 굉장히 실용성이 좋아요. 정말로 진심. 제가 이 그릇 되게 자주 쓰는데 이게 색깔이 다른 걸 처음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기회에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짠! 수박 모양 그릇이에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에 과일 같은 거 올려 먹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아까 전에 아이스크림 모양이랑 같은 시리즈인데 무늬가 살짝 달라요. 이렇게 위에 sprinkle 같이 있거든요. 얘는 아이스크림이고 이것도 같은 컵이긴 하지만 디자인이 다르니까 다른 걸로. 여기도 약간 단무지나 김치 같은 거 덜어 먹으면 되게 예쁠 것 같고, 제가 이게 겉에가 파랑 색깔만 봤었는데 제가 파랑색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 회색을 발견해가지고 샀습니다. 이것도 오븐에 가능합니다. 대박이에요. 실용성 최고예요. 진짜. 이것도 2,000원짜리. 이거는 그라탕 그릇인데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김치볶음밥을 해먹으면 여기에 단무지를 같이 먹는 그런 아주 실용성 있는 그라탕 그릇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것도 핑크색. 제가 핑크색 그릇이 되게 되게 많아요. 최고예요. 너무 행복해요. 짠! 그리고 여기 나머지 그릇들은 다 제가 생일 선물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던 그릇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선물해준 거 다 자취방에 쓰려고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따로 열어보지 않을게요. <laughs> 제가 진짜 그릇 모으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마 아빠가 항상 그만 사라고 하는데 예쁜 걸 보면 못 참겠더라고요. <laughs> 너무 귀여워. 저는 이제 내일 2학기 개강이에요. 진짜 이번 방학이 2달 정도 됐었는데 언제 지나갔냐는 듯이 너무 빨리 제 2달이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거의 3개월만 있으면 저는 이제 21살이 되거든요. 제가 진짜 유튜브 시작했던 게 17살이었는데 와, 약간 이제 20살이 넘어가니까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하루하루가 너무 아깝고 아쉽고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시간이 12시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개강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또 다행히도 월요일은 오전 수업이 없어요. 그래서 오후 수업만 있는데, 그래가지고 살짝 월요일은 약간 늦장을 부려도 되는 약간 그런 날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얘네들도 다 정리를 하고 청소 좀 하고 빨래도 돌리고 그리고 이제 개강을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2학기도 같이 열심히 달려가 봅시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개강이에요.